안녕하세요. 한자로드 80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솥을 그린 솥정자가 쓰인 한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솥정자는 솥이나 점괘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솥정자는 지난 70회 때 잠시 언급했던 한자인데요. 이것은 솥을 그린 것입니다. 솥을 그린 한자로는 솥역자도 있죠. 다만 솥역자가 밥을 지을 때 사용했던 솥을 그린 것이라면 솥정자는 신에게 제를 지낼 때 음식을 담았던 솥을 그린 것입니다. 그래서 솥정자에는 솥이라는 뜻 외에도 점괘나 현귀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신에게 제를 지내며 미래를 예측한다라는 뜻이 담기게 된 것이죠. 솥정자는 부수로는 지정되어 있지만 이 한자가 쓰인 글자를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획이 복잡해서 변형된 경우가 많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지금 보시는 참 진자나 갖출 구자는 솥정자와는 관계가 없는 것 같지만 갑골문을 보면 본래는 솥정자가 쓰였던 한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원 원자나 패할 패자도 솥정자와는 관계가 없어 보이지만 본래는 솥을 그렸던 것이고요. 이처럼 솥정자는 다양한 형태로 변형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빌려 쓰인 한자는 조개 패자입니다. 획이 간단하고 솥과 비슷한 형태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갑골문과 금문을 보지 않는다면 쉽게 오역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본래는 솥을 그렸던 것이지만 후에 글자의 형태가 변형된 한자만 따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솥정자는 신에게 제를 지내는 것과 관계됐기 때문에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는 신이나 제사, 솥과 관련된 뜻을 전달하게 됩니다. 곧을 정자는 곧다나 지조가 굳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곧을 정자는 조개 패자와 점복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그런데 갑골문에는 솥정자만이 그려진 형태였습니다. 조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솥정자는 신에게 제를 지낼 때 사용하던 솥을 그린 것이죠. 그래서 솥이라는 뜻 외에도 점괘라는 뜻도 갖게 되었고요. 그래서 갑골문 때는 솥정자가 솥이라는 뜻 외에도 점괘나 올곧다라는 뜻도 함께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신에게 제를 지낼 때는 올곧은 마음으로 임해야 했기 때문이죠. 이것이 금문에서는 점복자가 더해진 글자가 나타나면서 뜻이 분리되었습니다.
거북이 배딱지에 난 점괘를 그린 점복자를 더해 본래의 의미를 강조하게 된 것이죠. 이후 소전에서는 솥정자가 조개 패자로 바뀌었는데요. 복잡한 획을 좀 더 간략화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갖출 구자는 갖추다나 구비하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갖출 구자는 눈목자와 받들 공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하지만 이 한자도 갑골문에서는 솥정자와 받들 공자가 결합된 형태였습니다. 받들 공자는 양손을 그린 것입니다. 그리고 솥은 신에게 제를 지낼 때 사용하던 용기를 그린 것이죠. 이것을 양손으로 받치고 있는 모습의 갖출 구자는 신에게 제사를 지낼 준비가 완료됐다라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갖추다나 구비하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죠. 제사를 지낼 때는 빠짐없이 철저히 준비해야겠죠. 그래서 갖출 구자에는 모두나 빠짐없이라는 뜻도 파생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갖출 구자에 사람 인자가 더해진 한자도 있는데요. 이 한자 역시 갖출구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한자는 서로 혼용되기도 합니다. 인원 원자는 수요나 인원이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인원 원자는 입구자와 조개 패자가 결합된 모습이죠. 하지만 갑골문에는 솥정자 위로 동그라미가 그려진 형태였습니다. 이것은 둥글다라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둥근 솥 위로 동그라미를 그려 동그랗다라는 뜻을 표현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한자의 본래 의미 역시 둥글다였습니다. 하지만 후에 수요나 인원이라는 뜻으로 가차되면서 본래 의미는 더 이상 쓰이지 않고 있죠. 이렇게 솥 위로 동그라미를 그렸던 형태는 후에 소전에서부터 조개 패자와 입구자가 모양을 대신하게 되었는데요. 이 역시 획이 복잡한 솥 정자를 조개 패자가 대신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참고로 본래의 뜻이 바뀌면서 소전에선 여기에 에운담 위자를 더한 둥글 원자가 따로 만들어졌습니다.
법칙 칙자는 법칙이나 준칙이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법칙 칙자는 조개 패자와 칼 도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이 한자 역시 금문에서는 조개 패자가 아닌 솥정자가 쓰여 있었습니다. 솥정자는 제사를 지낼 때 사용하던 솥을 그린 것이라 설명드렸었는데요. 제를 지낼 때는 단순히 음식을 담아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제사를 지내는 목적과 의례 활동을 솥에 새겨 신에게 알렸습니다. 이것이 후대에 남겨지면서 한자의 기원을 연구하는 토대가 되기도 했죠. 어쨌든 여기에 쓰인 칼 도자는 솥에 글귀를 새겼다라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사실 거푸집에 미리 글을 새겨 솥을 주조하는 방식이긴 했지만 칼 도자를 더해 그러한 글귀를 적었다라는 뜻을 전달한 것이죠. 법칙 칙자는 이렇게 신과의 소통을 위한 글귀를 적어 놓았다는 의미에서 법칙이나 준칙이라는 뜻을 갖게 되는 한자입니다. 신의 말씀이니 그것이 법칙이라는 뜻이죠. 헤아릴 측자는 헤아리다나 재다, 측량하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헤아릴 측자는 물숫자와 법칙 칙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법칙 칙자는 법칙이나 준칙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여기에 물숫자가 더해진 헤아릴 측자는 법의 기준에 따라 측정된 물의 양이라는 뜻입니다. 옛날에는 강수량을 측정하는 도구를 추구기라고 했었고 지금은 우량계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기구로 강우량을 측정할 때는 법에 따른 기준으로 양을 표시하게 됩니다. 법에 따른 기준이 있어야 강수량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 헤아릴 측자는 법칙이라는 뜻을 가진 법칙 칙자에 물숫자를 더해 법적 기준에 따라 측량된 물이라는 뜻으로 만들어졌다 할 수 있습니다. 곁측자는 곁이나 가까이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곁측자는 사람 인자와 법칙 칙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하지만 금문에 나온 곁측자를 보면 솥정자 옆으로 두 개의 사람 인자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사를 지내기 위해 솥 주변에 대기하고 있는 사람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금문에서의 곁측자는 솥 주위로 모여있는 사람을 그려 가까이 하다라는 뜻을 표현했던 것이죠.
하지만 소전에서는 솥 정자가 조개 패자로 바뀌게 되었고 두 개의 사람 인자 중 하나는 칼 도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착오가 있었다기보다는 모양이 비슷한 법칙 칙자를 발음 요소로 사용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뒷간 측자는 뒷간이나 침상주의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뒷간 측자는 집 엄자와 법칙 칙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집 엄자는 집과 관련된 뜻을 전달하는 한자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배운 법칙 칙자는 법칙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 쓰인 법칙 칙자는 어떠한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 것일까요? 조금 전에 곁측자를 배웠었는데요. 곁측자에 쓰인 칼 도자는 사람 인자가 변형된 것으로 풀이했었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에 쓰인 법칙 칙자는 곁측자가 생략되거나 변형된 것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뒷간 측자는 집에서 가까운이라는 뜻으로 해석되죠. 옛날에는 화장실을 뒷간이나 측간이라고 했었는데요. 집 뒤쪽에 화장실이 있었기 때문에 뒷간이라고 했었고 이를 한자로는 측간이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중국이나 대만에서는 화장실을 측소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혹시라도 여행을 가시게 되면 글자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뒷간 측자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이라는 뜻으로 만들어진 한자로 예전에는 집 밖에 화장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참고로 뒷간 측자는 집 엄자가 아닌 기술 엄자가 쓰이기도 하는데요. 모두 같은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패할 패자는 깨트리다나 패하다, 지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패할 패자는 조개 패자와 칠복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이 한자 역시 갑골문과 금문에서는 솥정자가 쓰였었습니다. 칠복자는 몽둥이를 든 손을 그린 것으로 치다나 때리다라는 뜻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솥은 신과 관련된 뜻을 전달하죠. 신에게 제를 지낼 때 사용하던 솥은 매우 신성시됐습니다. 그런데 그 옆으로 칠복자를 그린 것은 몽둥이로 솥을 깨부셨다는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매우 신성시되던 솥이 깨졌다는 것은 적에게 패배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패하다나 지다라는 뜻을 갖게 된 것이죠. 이러한 형태는 후에 소전에서부터 솥정자가 조개 패자로 바뀌게 되면서 본래의 의도를 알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줄 사자는 주다나 하사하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줄 사자는 조개 패자와 바꿀 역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여기에 쓰인 조개 패자도 금문에서는 솥정자가 쓰였었습니다. 바꿀 역자는 그릇에 담긴 물건을 쏟아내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이렇게 물건을 쏟아내는 모습의 바꿀 역자에 솥을 그린 것은 솥에 무언가를 담아주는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솥은 신성함을 상징한다고 설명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신성함을 상징하는 솥에 무언가를 담는 모습은 신이나 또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 베푼다라는 뜻을 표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줄사자는 단순히 주다가 아닌 하사하다나 은덕을 베풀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편입니다. 참 진짜는 참이나 진실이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참 진짜는 눈목자가 부수로 지정되어 있지만 눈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참 진짜의 금문을 보면 솥 위로 비수비자가 그려져 있었기 때문인데요. 솥은 신에게 제를 지낼 때 사용하던 것이죠. 그리고 비수비자는 본래 사람을 그린 것이지만 생긴 모습 때문에 종종 수저로 응용되었습니다. 여기에서도 수저로 응용되었죠. 신에게 음식을 담아 바치던 솥 위로 수저를 그린 것은 솥에 담긴 음식을 뜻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신에게 바치는 음식은 참되면서도 정성이 담겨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 진짜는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음식을 바친다는 의미에서 참되다나 진실되다라는 뜻을 표현한 것이라 할 수 있죠. 이러한 형태는 후에 소전을 거치면서 조금씩 변형되면서 지금의 형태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참 진짜가 쓰인 한자 몇 개를 더 알아볼까요? 삼갈 신자는 삼가하다나 근신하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삼갈 신자는 마음심자와 참진짜가 결합된 모습이죠. 조금 전에 참진짜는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모습이라 설명드렸었는데요. 여기에 감정과 관련된 뜻을 가진 마음심자를 더한 것은 조심스러운 마음을 뜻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삼갈 신자는 제를 지낼 때의 분위기에서 착안해 몸가짐이나 언행을 조심한다는 뜻을 표현한 한자입니다.
진압할 진자는 진압하다나 누르다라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진압할 진자는 쇠금자와 참 진자가 결합된 모습인데요. 참 진자는 솥을 그린 것이죠. 그리고 쇠를 녹여 만든 솥은 무겁습니다. 이렇게 무거운 솥을 그린 참 진자에 쇠금자를 결합한 것은 솥 자체를 뜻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무거운 솥이라는 뜻을 표현한 것이죠. 무거운 솥을 뜻하는 진압할 진자는 무언가를 눌러 제압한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배운 것을 복습하면서 다음 시간에 배울 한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